마사토 같은 건데 이걸
예! 빠!
야, 그림이 벌써 나왔다?
얼마이다잉?
너무 오랜만에 보는 거 아니야?
우리 KBS보다 오랜만이다잉?
그러니까. 우영아, 잠깐 와봐봐. 어딜 가? 스케줄 없다 그랬는데 매니저가.
진짜 양아치야. 아, 형 죄송해요. 아니, 형 계신 줄 몰라. 아, 형 계신 줄 모르고. 아, 형 계신 줄 몰랐어요.
안녕하십니까, 정재형입니다. 오늘은 뭘 할 것이냐. 예, 오랜만에 또 브이로그인데 이 여름을 준비하면서 가장 신경 못 썼던 일, 식물들입니다. 봤더니 지금 식물들의 상태가 지금 좋지 않아요. 왜냐면 분갈이를 너무 안 해가지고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이걸 혼자 할 생각을 하니까 좀 까마득해서 일손을 제가 좀 구했습니다. 지금 근데 도움이 될지 모르겠어요, 이 친구가. <laughs> 그게 더 문제입니다. 오늘 이 콘텐츠가 나오면 다행이고 안 나오면 검은 화면 나올 거예요, 여러분. <laughs> 잠잘 땐 이갈이, 화가 날 땐 분갈이. 예. 왔다 왔다. 야, 모델이네. 재현아, <laughs> 야, 너 뭐 이런 걸 들고 왔어.
안녕하십니까. 안녕, 해듬이 안녕.
야, 요정 식탁 아니야.
아, 그냥 그 선물이에요, 형님.
<laughs>
맨손으로 오기 좀 그래갖고.
이게 무슨 선물이 이렇게 무거워?
제가 사과예요, 사과. 제가 아침에 사과 하나씩 먹는데 좋더라고요.
<gasps> 그래서 피부를 이렇게 유지하는 거니?
저는 사과.
<laughs> 야, 근데 오늘 가는 날이 장날이다.
아, 비가 오네요.
비가 와. 흙 채워.
흑채 와요?
<laughs>
예!
이걸
빠!
어떡하지? 야, 너 야외 예능에 특화된 애 아니니?
저는 이게 좋죠, 오히려. 원래 힘들수록 고생할수록 보시는 분들은 즐거운 거예요.
야, 아니야, 아니야. 너 오늘 오후까지 시간 다 비워놨지?
아니, 형님, 우리 회식할 때 제가 그 기억으로는 형 그냥 분갈이 할 거니까 와. 어? 네? 설마 형님 촬영하는 거 아니죠? 그러니까 아니, 촬영일걸? 촬영이야. 이렇게 했었는데 내 기억이 맞다면, 맞죠? 내 기억이 맞다면 형님 그 스케줄도 없으니까 형님 도와드려야겠다. 근데 점점 확고해지는 뭔가 타이트한 계획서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. 매니저 친구한테 어떡해? 어떡해?
일단 오늘 왜 그러냐면 이제 혼자 사는 사람에 대한 어떤 내가 조언?
네.
조언 아니 조언? 혼자 살려면 일단 몇 가지가 있어야 돼.
네.
뭐가 있어야 돼?
혼자 살려면요? 돈이 있어야죠.
<laughs> 돈이 있어야지.
그치. 그게 이제 그것도 중요하지. 그것도 중요하지.
네, 네.
돈, 그리고 취미.
취미.
너 취미가 뭐가 있어?
저는 맛있는 거 먹기?
그러니까 야, 맛집 가면 뭐야, 뭐 그렇게 그 쥐코딱지만큼 먹는데.
맛집 가기. 아, 그치.
그치, 너 잘 안 먹잖아.
그쵸, 그쵸.
그러니까 취미가 있어야 돼.
아, 그치, 그치.
그다음에 취향.
그치.
근데 취미와 취향을 함께 할 수 있는 게 식물이거든.
아,
그래서 내가 너를 부른 거였어.
난 좋아요.
좋아?
그러니까 왜 좋냐면,
내가 네가 큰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았어. 그래서 큰 막 그런 화분들을 안 할 거야.
맞아요. 그건 업자를 부르셔야 게 더 좋은 그림 나올 것 같아요. 업자분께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고. 와, 좋아. 여기 다 개인 사유지예요?
아, <laughs>
아, 그건 공용 공간인가?
그러면 내가 지금 오늘 할 것들을 예, 예, 이 저쪽으로 옮겨줘.
네.
예. 이제 그 정도만 하면 네가 실습을 해볼 수가 있어.
좋아요.
뭔가 사기꾼 같지 않지? <laughs>
아, 근데 난 이거 너무 갖고 싶었던 아이들이야. 너무 이쁘다.
아, 예. 보스턴.
이름 보스턴이에요? 와, 이름도.
이게 보스턴 고사리인데,
네. 보스턴 고사리요?
근데 얘네들은
고사리예요? 먹을 수도 있어요? 아, 진짜로?
<laughs> 아니, 먹을 수 없는 고사리.
아.
이 순들을 딸 수는 있는데 고사리가 되게 키우기도 좋고 뭔가 환기가 되거든.
와! 박력! 얼마나 힘이 좋으시면 나오질 않아.
아, 얘가 역시 이렇게 네가 호동이랑 되게 잘 맞았잖아. 호동이는 일꾼, 얘는 그걸 괴롭히는 아이 같았잖아.
와, 힘도 좋아. 와, 우리 형, 와. 남자, 팔뚝.
아, 개짜증나.
등, 등. 어깨, 어깨. 거친 그 남자의 호흡. 남자.
아씨, 자막을 쓰고 앉았네. 일단 요 정도만 채워놓고, 요즘에 이게 다 배합토가 나와서
네.
이게 보면, 요거 좀 잡아, 대만 좀만 잡아줘.
과감히 해도 돼요?
뽑지 말고. 잠깐만.
네네. 뽑지 말고?
잠깐, <laughs> 뽑지 마. 이게 뿌리가 꽉 찬 거거든. 이러면.
그러면 형, 정말 제일 기본 중에 기본, 왜 분갈이를 하는 거예요?
왜 분갈이를 하냐면 얘가 여기서 지금 벌써 1년이 넘었거든.
네.
2년째야. 그러면 얘가 자리가 없잖아.
아, 더 이상 자랄 수가 없어서? 그럼 더 큰 데로 가주는 거예요?
그렇지.
나왔다. 와우.
이만큼의 뿌리가 찼으니까 이거 털어보면 뿌리밖에 없는 거야.
네. 아, 형은 이거 언제부터 이렇게 배우셨어요?
난 배운 게 아니라 옛날에 막 방송을 진짜 하지 않으니까 그 시간들에 다 이런 거 했던 것 같아.
네. 아.
생각해보면 시간이 꽤 많았어. 오히려 나이 들어가지고 요즘 시간이 없지.
근데 엄청 건강하고 이쁘게 보내줬다.
맞잖아. 같이 온 사람들 기분 좋잖아.
이게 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다 리미티드 에디션이거든?
어떤 거? 이 베이스들이야?
이게 좀 구하기 어려운 애들이야.
아, 저 기본 틀이?
얘 특히 뭐 두기학송이라고 있는데 이런 애들은 좀 구하기가 쉽지 않으니까.
아, 그러네. 형, 근데 신기한 게 여기 사인도 있어요. 여기 토기의 브랜드 명이라고 되나? 베이스도 구하기 어렵구나. 근데 이 풀도 구하기 어려운 거 아니에요? 이
이 풀도 어렵고, 이게 마초고사리.
마초고사리?
뭐 그런 말로 불려. 얘는 조금 큰 데로 옮겨가서 좀 크게 키우는 게 나을 것 같아.
네. 와, 형, 이것도 다 가격이 나가는 거 아니에요?
이것도 이제 어려운 거름망을 깔고 얘만 빼면 되는데 얘 좀 빼주면 안 되냐?
제가 해볼게요.
뽑지 말고 이렇게 옆에 이렇게.
이해됐어요. 아까 형님 보시니까 뽑으면 뿌리가 상해서 그런 거잖아요.
됐지? 그렇지.
어쨌든 이 친구가 이사를 갈 수 있게끔 일단은 흔들어서 빼볼게요.
어.
A, B, C, D, E, F, G, H, I, J,
야! 야! 우와, 됐어, 됐어.
됐어. 야, 뽑네 그래도. 야, 이것도 하나만 더 뽑아줘.
상할까봐. 네, 잠시만요, 형님.
Q, R, S, T, U, V,
근데 얘 이쁘다. 당근 같다, 당근. 그쵸, 형? 당근 같죠?
Y, N, Z.
아이고, 아이고.
뭐?
내 티파니 반지.
<laughs> 야, 분갈이 하는데 티파니를 왜 가져왔어?
애착 반지.
너의 애착 반지야?
선물 받았어요, 저거. 저 피디님한테.
야, 근데 나는 맨 처음에 너가 그랬는데 사람들이 네 칭찬을 엄청 하는 거야.
아, 진짜요?
오. 재현이를 끝사랑에서 처음 만나기 전에 내가 약간 재현이 이미지는 약간 차가운 도시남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?
아, 아니야, 아니야.
근데 방송을 해보니까 알겠어. 왜 칭찬하는지.
팔 게 뭐 있지?
뭔가 애가 그 방송 열심히 준비하면 막 그 옆에서 진심으로 봐주고 얘기를 해주고 하니까 작가나 프로듀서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.
형, 이 친구는 너무 한 몸이 돼버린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나는 원래는 이 화분을 크게 안 쓰거든. 왜냐면 실내 화분들을 너무 크게 쓰면 과습으로 죽어.
아?
과습이 제일 무서운 거거든. 물을 많이 주는 게 물을 안 주는 것보다 더 위험해.
아, 물을 많이 주는 것도?
그러니까 이걸 밑에 배수 때문에 이걸 먼저 밑에 깔아.
자갈.
마사토 같은 건데 이걸
예! 빠!
<laughs> 야, 그림이 벌써 나왔다?
이야, 이게 운동도 되네. 잘 됐다.
일단 얘를 빼는 대신 얘를 좀 집어넣게 먼저.
아, 그 사이에? 네.
저기 밥통 옆에 조그마한 오스모코트라고 그 영양제 그 통이 있거든?
네.
너 도상우도 아니?
도상우요? 도상우 저는 동갑인데?
그래.
친구인데?
걔 좀 이따 오기로 했는데.
상우 와요? 걔 모델할 때 같이 활동하던 친구예요.
아, 그래. 그래서 오라고 그랬어. 밥 먹으러.
얼마이다잉?
너무 오랜만에 보는 거 아니야?
우리 KBS보다 오랜만이다잉?
그러니까. 아, 형 안녕하십니까? 아, 안녕하십니까? 제가 갑자기 아, 그렇죠. 와, 야,
아, 너 촬영인지 몰랐지?
아, 뭐 전혀 상관없습니다. 예, 예.
형님 도배.
이거는 이제 올리브 오일이고 형 드시라고.
해듬이
이건 해듬이 거.
이야.
좀 그럴까?
근데 이게 뭔가 촬영이 있으면 또 이게 뭔가 이미지가 또 좋게 좀.
아, 사람이 많으면 좋죠.
그러니까.
자갈을 깔고 2층으로 올리고 흙을, 네.
근데 그 흙을,
꽉꽉 담는 게 아니네요. 꽉꽉 담네. <laughs> 어?
모양을 잡아서 여기를 꾹꾹 눌러. 이 안으로 쑤셔 넣어. 어지러워. 왜 갑자기 비가 더 오고 난리지?
아, 운치 있다.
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. 요 정도만 해서.
오래오래 살아라. 이사 축하해. 형, 근데 이거 흙이 진짜 보들보들하네요.
맞아. 이래 안 쓰러져.
속이 깃털 같아.
흙 채워라.
어?
흙 채워.
흙 채워요?
<laughs> 흙 채우라고.
흙 치우라고요?
흙 채워, 여기다.
아, 채우라고? <laughs>
조금만 올리자. 조금만.
아, 이거 시간 간지 모르겠다. 여기 애들이랑 다시 놀러와서 이거 그 깃발 뺏기 있죠, 모래성. 그럼 또 재밌겠는데. 진 사람 밥값 내기 이런 거. 아니에요, 형님?
아니야, 맞아. 야, 얘가 야외 이 비 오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멘트를 치네.
축복이지. 그림 나오지 뭐.
그러니까.
그리고 이거는 진짜 집에서 애기들이 있는 집에서 하면 좋겠다.
좋지.
애기들이 흙 만지는 게 정말 좋대요.
아, 그래?
정서에도 좋고. 그러면 애기의 취미가 곧 이게 식물 심기, 분갈이 하고 이제 나중에 말하는 거지. 아빠, 저 분가하겠습니다. 뭐? 뭐? 분가?
너 드라마 들어간다며.
<laughs>
재현아, 이제 들어와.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. 이렇게 젖을 일은 아닌 것 같은데. 저 분갈이는 망했거든? 야, 이가 갈린다. 분갈다가. 그래서 고기를 일단 굽자. 이제 하나씩 먹어보자.
감사합니다.
아이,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세대성 감사합니다, 형님.
아이고.
저 오늘부터 분가하겠습니다. <laughs> 와, 이러니 요정 소리 듣지 우리 형님이. 얼마이다잉?
너무 오랜만에 보는 거 아니야?
우리 KBS보다 오랜만이다잉?
그러니까.
야, 이제 상호도 너 뭐 들어가지?
KBS 은수 좋은 날이라고. 이런 바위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?
야, 근데 나 궁금한 게 있어. 나는 원중 그분이 아직은 불편해. 왜냐, 난 너무 대선배니까. 87 맞아?
87이야.
아, 그래?
친구야, 친구.
나 걔 형 같아.
우영이 우리. 우영아.
형 저기 르코르뷔지에 거기 샬롯 뭐시기 그 조명 산 거 저한테 파시면 안 돼요?
<laughs> 일단 잠깐 와봐봐. 어딜 가? 이거 하나만 먹고 가봐. 스케줄 내가 없다 그랬는데 매니저가. 그릇을 하나 놔두자.
너!
우영이 왔다.
맞다, 나 몸, 나 숨어 있어야지.
궁시렁 대지 말고 빨리 와 그냥. 궁시렁 대고 있었지?
진짜 양아치야. 아, 형 죄송해요. 아니, 형 계신 줄 몰라. 아, 형 계신 줄 모르고. 아, 형 계신 줄 몰랐어요.